속초시립박물관 방면 우회전입니다.
저기 눈 오는데 이렇게 했는데 여길 누르시면 어떡해, 후련히. 아, 저건 못 빼요, 저거는. 눈 제설 작업 해달라지 않는 한은. 아, 차도 빠져버리더니 뭐.
이거 제설 해달라고 그래야 돼요. 방법 없어요. 이건 제설 외에는 방법 없어요. 에이, 여기가 참 골때리인데. 아유, 용대리 군청에다 얘기해야 되나. 여기 용대리 사람들한테 얘기해나. 제설차도 왔다 갔다 하는데 군청에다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, 그러면. 이건 제설로 밀어가지고 나와야 돼, 이거는. 이 후륜차가 여기를 왜 들어오셨어요?
아까 이거 뭐 차 들어가더라고요.
여기 다른 구덩이 아니라 그냥 차 눈 얼마 없을 때 들어왔겠죠.
그걸로 안 돼요, 지금.
안 돼요. 저 들어올 또 빠져버리니까 또.
난리네요.
난리 아니에요, 지금.
아, 저분은 저거 견인 좀 안 되는가?
웬만해서 안 해줘요. 힘 받쳐서. 힘이 받쳐서 안 해준다고. 다들.
그럼 어떻게 돼요, 이제?
이거 눈 치워야 돼. 방법 없어. 이거 제설해야 돼요.
치워달라면 치워줘요?
저 군청에다 전화하셔야 돼.
뭐, 어느 군청이에요?
인제군청에다가.
인제군청이에요?
예, 군청에다가 해서 여기 12선녀탕 여기 뭐, 어디를 뭐라 하더라? 꽃축제 하는 박람장. 꽃축제 하는데, 그 꽃축제 하는데 주차장 쪽인데, 주차장인데 눈이 너무 많이, 차가 너무 많이 와서 지금 눈 때문에 빠져나가지 못한다고 지금 해서 해야 돼요.
예, 예. 아, 그럼 사장님 지금 안 되네요, 그럼?
아이씨. 안 돼요, 저희한테는 지금 아예. 이건 뭐 될 일도 아닌데 뭐. 에휴, 들어온다고 들어오면 이렇게 후륜은 들어오지 말아야죠. 눈 온 날엔.
체인 같은 게 있어도 지금 안 되겠죠?
체인 있으면 나올 수 있을 거예요. 체인 구하시던가 차라리.
체인을 어디 가가지고 구해야 돼요?
그러니까 체인 구하는 것도 문제네. 체인을 네 바퀴 다 쳐야 돼. 치우더라도. 잠깐, 여기 사장님 체인 파나?
팔을 좀, 어떻게 좀
근데 여기까지 갖고 오지는 않을걸요?
알아봐 주시죠. 한번 물어나 볼까요, 저분한테?
끈이 없잖아요.
그 사장님 건 없어요.
저희 끈 없죠, 저 체인. 저 와이어로 당기는 건데. 사장님 혹시 체인 팔아요? 스타렉스. 아하. 이건 뭐 눈이 너무 깊어가지고 뭐 빠져나오지 못하네.
사장님, 이거 좀 빼줄 방법이 없습니까?
알겠습니다.
밧줄이 없어요.
봐봐, 그래서 문제지.
예?
어우, 그만 좀 사례 좀 하셔야 돼.
아, 예, 고맙습니다. 예, 예.
예. 사례 좀 하셔야 돼.
예.
아유,
예? 예, 예, 천천히 하십시오.
그러면 그렇게 하세요.
예, 예, 고맙습니다.
사례는 좀 하세요.
만약에 이거 안 되면은 전화 드릴게요. 체인 좀 구해주이소.
아유, 저거 갖고 충분해. 저거는 충분해.
예, 고맙습니다.
예.
수고하세요. 예.
왜 거기 가서 빠지셨어요?
<laughs> 죄송합니다. 아이고.
놀러 오셨나 보네?
예, 예.
저도 이제 막 놀러 오는 중인데.
<laughs> 아, 저거 밧줄이 있습니까?
예, 저한테 제가 안동 방가 해가지고 항상 밧줄을 놓고 다니거든요.
아, 아, 사장님 살려주시네요. 저 견인차 불렀는데도 견인차도 못 들어가지고요.
있는지 모르겠어. 그런 거지. 저게 뚫으면 저 앞에 범퍼가 안 뜯어질까?
정통상권이었죠?
예. 정선에서 오셨어요?
아니, 저 서울에서 왔어요. 성남에서. 네, 됐어.
동네요?
예.
대명동요.
대명동이요?
예.
제가 대구 대명구동에서 3년을 살았어요.
예, 예. 아, <laughs> 저는 그 앞산 밑에.
앞산 해골바위 앞산 밑에요?
예. 예, 앞산 밑에.
저도 거기인데요. 저도 거기서 살았어요.
아, 그러세요. <laughs>
아이고, 이거 씨, 어떻게 풀어? 이거 엉키면 안 되는데. 오늘 뭐 대구로 가시는 겁니까?
아닙니다. 제가 한 달 일정으로 나왔는데,
<laughs>
지금 한 20일 가까이 됐거든요.
저랑 비슷한 분이 또 만났네.
예, 저도 한번 나오면은 뭐 한 달씩.
아, 그러세요?
예.
아, 대구 제가 진짜 정들은 곳입니다.
뒤에는 것 같은데.